엄마, 엄마, 우리 집 밥솥 산 지 몇 년 됐어? 요즘 밥맛이 예전 같지 않지? 오래된 밥솥으로 하면 밥이 푸석푸석하고 찰기도 없고 맛도 없어지잖아. 밥솥 오래 쓰면 내솥 코팅도 벗겨지고 밥맛이 점점 떨어져서 새 밥을 해도 묵은 밥 같아. 그래서 내가 찾아봤어. 밥맛이 완전 다르다는 쿠쿠 트윈 프레셔 마스터셰프. 쿠쿠 알지? 대한민국 프리미엄 밥솥 선택의 기준? 밥맛 하나는 정말 최고래. 이거 진짜 좋더라. 밥맛이 완전 달라. 고압과 무압 두 가지 압력으로 요리에 따라 압력을 조절해서 밥알이 찰지고 윤기나게 지어져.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야. 무압 백미는 14분이나 빨라. 기존 밥솥은 46분 걸렸는데 이건 32분이면 끝. 바쁜 아침에도 금방 밥 지을 수 있어. 요리하다가 재료 추가할 수 있어. 오픈 쿠킹 모드라고 나물밥, 찜, 이유식 같은 거 할 때 중간에 뚜껑 열어서 재료 추가할 수 있어. 정말 편하더라. 스테인레스 내솥이라 깨끗해. 내솥이 통 스테인레스라 위생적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. 코팅 벗겨질 걱정 없어. 청소가 정말 간편해. 뚜껑 커버를 원터치로 딱 한 번에 분리할 수 있어서 세척이 정말 쉬워. 매번 귀찮게 여러 번 눌러야 하는 거 없어. 다양한 요리 가능해. 백미는 물론이고 잡곡밥, 누룽지, 삼계탕, 고압찜, 초밥, 죽밥, 나물밥, 비빔밥 다 할 수 있어. 가정에서 자주 쓰는 메뉴는 원터치로 바로 선택. 버튼 하나로 빠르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. 엄마, 이제 맛있는 밥 먹어야지. 오래된 밥솥은 밥맛도 없고 건강에도 안 좋아. 새 밥솥으로 매일 따끈따끈한 맛있는 밥 먹자. 사는 방법은 하단에 내 이름 보이지? 딸이 추천하는 생활템 누르면 채널 상단에 링크가 보여. 링크 누르고 쿠쿠 트윈 프레시어 마스터셰프 찾으면 돼. 쿠팡으로 주문하면 빠르게 받을 수 있고 문 앞에 두고 가니까 힘들게 사러 가지 않아도 돼. 좋아요와 구독 누르면 엄마한테 꼭 필요한 거 계속 알려줄게.